안녕하세요. 삼 분 만에 독일 대학과 입시에 대한 정보를 알려드리는 삼 분 독일 입시 큐티 영상을 클릭해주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시원스쿨 독일어 강사 이혜진입니다. 대학 입시를 위해 독일어를 공부하시는 학습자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이 되길 바라며 그 첫 번째 영상의 주제는 독일 대학의 종류, 크게 Hochschule, Universität과 Fachhochschule에 대해서 먼저 알려드릴게요.
먼저 Hochschule는 Universität과 Fachhochschule를 아울러서 고등교육기관을 통칭하는 개념이에요. Universität은 이론 중심의 종합대학, 그리고 Fachhochschule는 실무 중심의 응용학문대학입니다. 종합대학인 Universität에는 연구와 이론 중심의 학과들로 구성되어 있으며 정규 육 학기 동안 강의, 세미나, 연습 등의 방식으로 수업이 진행됩니다. 대부분 공립이기 때문에요. 학비는 무료이고 최소한의 시설 이용비 정도만 내면 됩니다. 외국인이 Universität에 지원하고자 할 경우 독일 학술교류처인 디에이아디 홈페이지에 기재된 자격 요건을 먼저 갖추어야 합니다. 지원 자격 요건을 좀 볼게요. 고등학교 졸업 후 바로 지원할 경우 수능 및 내신 점수, 그리고 각 전공에서 요구하는 어학 실력을 갖춘다면 수능과 동일한 계열의 전공으로 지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 대학교를 다니는 중 지원할 경우에는 먼저 다니던 대학의 등급을 확인해야 하는데요. H 플러스 대학은 종합대학, H 마이너스는 전문대학을, 그리고 H 플러스 마이너스는 원격 대학을 의미합니다. H 플러스 등급의 대학에서 이 년 이상 다니고 칠십 학점을 수료하고 어학 점수를 갖춘다면 동일 및 유사 전공으로 지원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H 플러스 혹은 H 플러스 마이너스 등급의 대학을 졸업했을 경우엔 전공 상관없이 지원할 수 있습니다.
물론 조건을 충족하지 않는 경우 Studienkolleg이라는 대학 예비자 과정을 거쳐갈 수 있는데요. 이에 대해선 추후 영상으로 소개할게요.
앞서 살펴보았던 개념인 응용학문대학 Fachhochschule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이론 중심의 Universität과 달리 Fachhochschule는 실용 중심의 전공들로 이루어져 있으며 대개 칠 학기에서 팔 학기 동안 학업이 진행됩니다. 그중 실습학기가 최소 한 학기 이상 포함되어 있는데요. 덕분에 졸업 후 실무에 바로 투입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대부분이 사립대학이기 때문에 학비가 비싼 편이지만 회사에 소속되어 학업과 실무를 병행하는 duales Studium 과정을 이수할 경우 회사에서 재정적인 지원을 받을 수도 있답니다. Fachhochschule의 지원 요건은 각 학교마다 다르지만 일반적으로 육 개월에서 일 년 기간의 실습 증명서와 어학 실력을 요구하며 학과에 따라 입학시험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기까지 독일 대학의 큰 틀인 두 종류를 알아보았는데요. 그 외에 Kunstakademie, Musikhochschule, Technische Universität 등 예술과 공학을 전문으로 하는 대학교가 있고 Universität 내 해당 전공이 존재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전자에선 실습, 실기, 퍼포먼스 등을 주로 배우는 학교, 그리고 후자의 경우 이론이나 연구를 중심으로 배운다는 차이가 있으니 이 영상을 시청하는 분의 상황과 성향, 그리고 목적에 맞게 대학의 종류를 고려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Viel Glück!